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자, 지금 십오 킬로그램 박스 지금 작업 중입니다. 요거는 열다섯 개짜리예요. 십오 킬로그램 열다섯 개짜리. 품질 한번 보세요. 이 정도 됩니다. 이상 있는 거 아니고요. 썩지 않는 걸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십사 과는 열두 개, 열세 개 나왔네요. 십오 킬로그램 열세 박스. 어, 삼십 과도 있네요. 여기 십오가 하나 있구나. 어, 십오가 하나 있고요. 자, 요거 이제 저희, 어, 설거지하고 가져온 것들이고요. 팔, 구, 십은 지금 다 끝났고, 십일, 십이, 십삼, 십오가 요거 요만큼 남았습니다. 십오, 십육, 십칠 과까지 지금 선별을 해놨어요. 이제 오늘 경매장 가보려고 작업하고 있고요. 배는 요거 이제 십오가 작업 중입니다. 저도 이제 작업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장 모두 나가게 되면 경매가 내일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십칠 과입니다. 십칠 과. 와, 이런 것도 작업을 해보네요. 처음이에요, 작업 이런 거 하는 거. 위아래로 열일곱 개씩 들어가서 서른네 개 들어가는 겁니다. 삼십오 과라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배는 좋습니다. 배는 좋아요. 네, 잠시 한번 보여드렸어요. 자, 이거는 열여덟 개 들어가는 겁니다. 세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육, 삼, 십팔, 열여덟 개. 아, 징그럽네요. 십오 킬로그램 박스 만들려면 서른여섯 개를 담아야 돼요. 여기다가 서른여섯 개. 와, 이건 진짜 작업 시간이 세 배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칠과 팔과 만드는 것보다 칠과는 뭐 십오 킬로그램 담을 일 없어서 담는다고 해도 열네 개만 담으면 되잖아요. 이거는 서른여섯 개 담아야 돼요. 근데 돈은 택도 없죠. 이런 과일을 만들어서 팔면 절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올해 이런 과일이 좀 많아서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추석 끝나고 나서. 추석 때는 이런 배를 작업할 수 없죠. 추석 때는 이십오 과까지만 팔, 구, 십, 십일, 십이. 어, 만약에 뭐 십삼이 있다면 십삼도 조금 가져가면 뭐 되겠지만, 가능하면은 십이 과까지만 작업을 해서 최대한 출하를 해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건 안 돼요. 이런 거. 컨테이너 박스 하나 담겨 있는 이거 다 빼도 한 박스가 안 나와. 많이 담았는데도 비품 빠지면 많이 안 나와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인공수분후 백칠십오 일째 되는 날이고요. 오늘 오랜만에 두레청과에 나왔습니다. 자, 저희는, 어, 배를 이십팔 과, 그러니까 삼십 과, 삼십오 과, 사십 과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총 사십 상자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일곱 시가 넘었는데 한산합니다. 저희 말고 지금 한 집, 두 집, 세 집, 네 집, 네 집 정도가 지금 배가 나왔어요. 저희 말고.
근데 다른 분들은 그러니까 이십 과랑 이십오 과랑 삼십 과 이렇게 가지고 오셨는데 저희는 이십 과는 없어요. 없고 이십오 과도 없고 그냥 삼십 과, 삼십오 과, 사십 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삼십 과, 삼십오 과, 사십 과 이렇게 좀 찍었어야 되는데 그동안 이렇게 안 찍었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냈고요. 내일도 한번 저희 경매가 얼마 나오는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